제가 입이 닳도록 얘기했던 그 판테놀 크림, 저는 이거 바르고 모낭염 완치했어요. 요즘에도 피부가 푸석푸석하거나 잠이 부족할 때는 꼭 이거 발라요. 첫째, 얼굴에 뭘 발라도 보습이 만족스럽지 않고 금방 피부가 당겨서 건조함에 피부가 간지러운 분들. 둘째, 염증을 잡아도 금세 재발하거나 피부에 홍조까지 올라오는 분들. 셋째, 유명한 재생크림 따라 발랐더니 좁쌀 파티 열리신 분들. 피부 타입별 재생크림도 다르게 쓰셔야 합니다. 제가 직접 개발하기까지 수년간 모아온 재생크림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효과가 좋았던 다섯 가지를 추려왔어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깐달걀 피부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판테놀은 왜 중요할까요? 제가 시중에 웬만한 유명한 제품들은 거의 써봤을 정도로 재생크림을 많이 사용해봤는데요. 모낭염에 가장 효과가 있었던 재생크림은 판테놀 성분이 함유된 재생크림이었습니다. 판테놀 성분 중에도 더 효과가 있는 성분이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두 가지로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디판테놀, 디엘판테놀. 디판테놀은 피부에 흡수되면 비타민 비 파이브, 판토텐산으로 변환이 되면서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그런데 디엘판테놀은 디판테놀과 엘판테놀이 일 대 일로 섞인 합성 형태라서 엘판테놀의 경우에는 판토텐산으로 변환되지 않기 때문에 딱 반쪽짜리 기능을 합니다. 효능 면에서도 디판테놀이 두 배 더 뛰어나요. 디판테놀은 오 퍼센트 함유된 크림의 경우 스테로이드 일 퍼센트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항염의 효과가 뛰어나요. 제가 덱스판테놀 오 퍼센트 함량인 것들로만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정말 유명한 제품이죠. 라로슈포제의 시카플라스트 밤 비 파이브 백 밀리리터에 삼만 구천 원인데요. 덱스판테놀이 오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고요. 판테놀 성분 외에도 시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염이나 진정에 효과가 매우 뛰어난 제품이에요. 올리브영에서도 요즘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아토피를 가진 지인분이 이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피부과에서 시술 후에 재생크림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제형은 연고처럼 굉장히 꾸덕꾸덕하고 끈적한 편입니다. 그래서 건성 피부인 분들에게 적합하고요. 지성분들이 사용하셨을 때는 모공을 막을 수 있어서 좁쌀 파티를 여실 수가 있어요. 지성분들이 썼을 때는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독일 바이엘사의 비판텐 연고입니다. 삼십 밀리리터에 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약국에서 판매를 하는 제품이고요. 약국마다 가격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동일하게 덱스판테놀이 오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고요. 제형은 아무래도 연고이다 보니까 굉장히 꾸덕합니다. 가장 꾸덕한 제형에 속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상비품이잖아요. 그만큼 발진난 곳이나 피부가 균열이 생긴 재생이 필요한 상태에서 효과가 좋은 연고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꾸덕하고 끈적여요. 사용감이 불편하다는 게 최대의 단점인데, 그래서 이 비판텐 연고는 국소 부위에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얼굴 전체에 펴바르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성인 분들이 사용하셨을 때는 라놀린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모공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비추천합니다. 이 제품도 정말 많이 보셨죠? 동아제약의 디판테놀 연고예요. 디판테놀 연고는 오십 밀리리터에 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이것도 약국마다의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덱스판테놀이 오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고요. 제형의 경우에는 끈적임이 비판텐보다는 덜해요. 근데 이렇게 보습막이 끈적임이 없이 보습이 잘 되는 타입으로 아이들 얼굴이나 몸에도 바를 수가 있겠습니다. 금방 이렇게 흡수가 되는데요. 이 성분도 라놀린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지성 피부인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대신 국소 부위를 사용하지 않고 전체에 바를 수 있을 정도의 제형감과 끈적임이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건성 피부 그리고 수분 부족한 민감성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독일 닥터타이즈사의 나흐트케슨 하우트 발삼 백 밀리리터에 삼만 오천 원이고요. 판테놀 함량은 확인이 불가했어요. 그럼에도 제가 가지고 온 이유는 실제 아토피 환자인 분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고 보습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라서 추천드리고자 가져왔거든요. 제형은 유분이 많은 크림 타입인데요. 신기하게 다 바르고 나면 끈적임은 많지 않아요. 성분에 특이하게 우레아가 함유가 되어 있는데요. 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각질 제거나 보습을 하는 역할을 해요. 근데 여기에는 삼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나 건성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제가 개발한 제품인데요. 포밤의 퍼펙션 피 판테놀 크림이고요. 지금 보여드린 제품과는 두 배의 용량인데요. 이백 밀리리터에 삼만 육천 원 정도 합니다. 덱스판테놀이 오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고요. 특이한 점은 저희 먹는 비타민도 영국산, 중국산 많이 따지잖아요. 이 판테놀도 원산지에 따라 효과가 좀 다르다는 거 제가 실제 개발을 할 때 테스트를 하면서 느꼈거든요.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국산으로 오 퍼센트 함량을 넣었습니다. 제형의 경우에는 끈적이지 않아야 아이들이 또 바를 수가 있기 때문에 수분감이 넘치는 제형이고요. 이 다섯 가지들 중에서 가장 수분 함량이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베이스 자체가 정제수가 아닌 해양심층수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청량감을 주고요. 촉촉한 이 유분막이 오래도록 유지가 되기 때문에 재생크림을 사용할 때 좁쌀이 일어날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이나 지성 피부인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 판테놀 크림에는 우레아가 칠 퍼센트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덱스판테놀이 오 퍼센트, 해양심층수가 오십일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아낌없이 원료를 배합한 제품으로 효능 면에서 정말 우수하고요. 사용하신 분들은 너무 만족해 하시는 크림이에요. 그동안 재생크림 사용하시면서 답답함 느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 막을 씌워야 되다 보니까 모든 제형들이 유분감이 좀 함량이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저희 이 판테놀 크림 같은 경우에는 수분 청량감이 더 뛰어난 제품이라서 지성 피부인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다섯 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재생크림도 피부 타입별 다르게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